중국은 이제 K9 그림자만 봐도 치가 떨릴 것 같습니다. K9에게 또 한 번 묵사발이 될 처지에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자주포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K9은 알게 모르게 실전에서도 그 성능과 위력을 입증한 적이 있습니다. 연평도 포격전에서 북한군의 방사포 진지를 초토화시켰고 인도와 파키스탄의 무력 충돌에서도 인도군이 보유한 K9은 파키스탄을 완벽하게 무력화시켰습니다. 그러니까 K9은 스펙상으로만 명품 자주포가 아니라 실제로도 위력이 증명된 무기체계입니다. 인도 입장에서 K9은 하늘이 내린 선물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인도는 또 다시 K9으로 자국의 안보와 영토를 지키려는 계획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경전차 개발 사업에서 K9의 차체를 이용하기로 한 것입니다. K9을 완성된 형태로 도입한 나라들도 많지만 K9의 차체만 활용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폴란드가 K9의 차체에 영국에서 설계한 155mm 포탑을 결합해 만든 AHS 크랩 자주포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인도는 자주포가 아니라 K9의 차체로 경전차를 개발하겠다고 해서 의문을 자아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중국의 국경 도발을 분쇄할 목적으로 인도가 개발하는 경전차에 K9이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지난 2000년에 중국군이 15식 경전차를 앞세워 인도 영토를 침입하자 인도도 이에 맞서 경전차 354대를 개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354대 중 59대는 국방연구개발기구가 신규 개발할 25톤 미만급 신형 고화력 경전차를 위해 배정됐고 나머지 295대는 라센 앤 투브로에서 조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인도 육군은 25톤 미만급 신형 고화력 경전차 59대만 주문했으며 이 중 일부는 사용자 시험에 투입될 예정에 있습니다. 이는 그동안 인도 국방부와 국방연구개발기구 간 협의가 진행되지 않아 경전차 사업이 지연되었기 때문이라는 후문이 전해지고 있었는데요. 2022년에 양 기관 간의 협의가 마침내 이뤄져 중국과 국경을 맞댄 라다크와 아루나찰 프라데시 등 고산지대에서 임무를 수행할 경전차 구매가 이행되고 있습니다. 인도 국방위원회는 이를 위해 자국산 전차 사업에 21억 달러, 한화 약 2조 8천억 원의 예산을 배정했습니다. 조라와르 경전차는 K9 자주포 차체로 개발되지만 포탑은 두 가지 옵션으로 장착됩니다. 하나는 일반적인 전차의 120mm 포탑입니다. 28톤의 차체에 8에서 9톤의 전차 포탑을 장착한 무게는 36에서 37톤이 됩니다. 또 하나는 105mm 직사포가 장착된 더 작은 포탑으로 교체하는 것입니다. 이쪽이 경전차로는 더 일반적인 구경이며 인도가 상대하려는 중국의 15식 경전차 역시 105mm 주포를 사용합니다.
여기에 미국 커민스 750마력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원래는 K9과 마찬가지로 독일 MTU에서 엔진을 수입하려고 했지만 독일 정부가 인도의 엔진 수출 허가를 보류해 제동이 걸렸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프로젝트가 1년이나 지연되자 인도는 미국 엔진에 독일제 랭크 변속기를 결합시켰습니다. 조라와르의 중량을 25톤 미만으로 유지하면 중량 대비 출력 비율이 톤당 30마력이 되어 인도 육군의 기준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커민스 엔진이 인도에서 제조되기 때문에 Made in India 기준도 충족할 수 있었습니다. 인도는 이처럼 한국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무기를 최대한 빠르게 개발해 배치하려고 전력을 쏟고 있는데요. K9에 대한 인도군의 믿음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는 2019년 카슈미르 지방에서 벌어진 인도 파키스탄 국경 분쟁 사태였습니다. 중국산 자주포의 조잡함을 보여준 대표적인 실전 사례로 꼽히기도 하는데요. 파키스탄군이 보유한 중국산 자주포는 압도적인 수적 우위를 점하고 있었음에도 인도군의 한국산 K9 자주포에 초토화돼 이를 목격한 파키스탄 군부가 중국산 방산품을 손절하는 분위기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파키스탄이 파괴된 중국산 자주포의 고철값을 계산하는 동안 한국과 중국의 자주포 대리전 결과를 보고받은 인도 국방부 장관이 한국 방산 제품 쇼핑을 위해 방한한 일화는 K9에 대한 인도군의 신뢰를 증명하는 대표적인 실제 사례였습니다. 그런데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인도의 경전차 개발 사업은 내부 문제로 지연이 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연되던 경전차 사업도 중국이라는 불똥이 발등에 떨어지자 다시 속도가 붙었습니다. 인도군은 라다크 지역에 대한 중국의 침략을 대비하여 이 지역에 이미 상당한 군사력을 배치한 상황이었지만 군사 장비 면에서는 확실히 중국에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인도군은 라다크 동부는 지형상 광활하고 탁 트인 평야가 많았기에 중국군은 라다크 강 유역을 통해 주력 전차 부대를 이용해 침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인도는 탱크 교전에 대비하기 위해 해당 지역에 주력 전차를 주로 운용했었는데요. 인도군이 운용하는 T-90 계열의 전차와 T-72M1 BMP 장갑차는 높은 고도에서 사용하기에 많은 제약이 따랐습니다. 먼지와 낮은 기압, 산소 결핍 때문에 엔진 계통의 문제가 수시로 발생했으며 탱크 발전기도 추위에 약해 승무원은 배터리와 부품이 얼지 않도록 수시로 엔진을 작동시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인도군이 상대해야 할 중국의 기갑부대는 15식 경전차를 주력으로 운용했는데 이는 산악지형용으로 특별히 개발된 모델로 산소를 자체 발생시키는 특수 엔진으로 가볍고 기동성이 좋은 데다 라다크 지형과 기후에도 별다른 성능 저하가 없었습니다. 무장 상태에서 70km/h의 속도로 이동할 수 있으며 오프로드에서도 40km/h의 속도를 유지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자동장전 기능에 38발의 무장량을 갖춘 105mm 강선포와 원격으로 조종이 가능한 12.7mm 기관포의 포탑 옆에는 40mm 유탄 발사기까지 탑재하여 전차에 준하는 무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호력도 뛰어나 폭발 반응 장갑을 두르고 있으며 중국에서 개발 제조된 자동방어 시스템까지 옵션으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레이저 거리 측정기, 야간 투시경 및 적외선 광학 센서, 그리고 위성통신을 이용한 최첨단 전자장비까지 부착되었습니다. 서방 관계자의 말을 빌린 외신은 중국이 이미 약 500대의 15식 경전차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 상당수를 중국 국경의 히말라야 산맥과 신장, 라다크 지역에 집중 배치해 인도의 신경을 건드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인도는 중국의 국경지역 전력 증강은 당연하고 화해의 제스처 역시 믿지 않습니다. 이는 한때 인도가 중국의 화전양면 전술에 당할 뻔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겉으로는 국경 분쟁을 멈추자는 제안을 하면서 동시에 뒤에서는 공병부대와 경전차를 앞세워 인도를 굴복시키려는 시도를 했었습니다. 이때 호되게 당한 인도는 두 번 다시 중국을 믿지 않게 되었고 15식 경전차에 대한 대처도 서두르게 된 것입니다. 2022년 초에 인도와 중국의 국경 지역에서 갑자기 양 국가 간의 훈훈한 분위기가 조성된 적이 있었습니다. 인도와 중국 양국의 국경수비대 군인들이 새해를 맞아 서로 다과를 선물하며 화해 분위기를 연출한 것인데요. 중국 CCTV는 양국 군인이 새해를 맞아 10개 국경초소에서 사탕과 과자를 교환하면서 새해 인사를 전했다고 보도하며 그들의 평화 제스처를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이에 인도 언론도 화답하듯 양국의 이런 움직임은 약 20개월간 지속된 양국의 대치 상황을 끝내기 위한 의도에 따른 것이라고 평가하며 중국의 화해 움직임을 반겼습니다. 그런데 이런 평화 무드가 깨지기까지는 얼마 걸리지 않았습니다. 중국이 인도와 가장 큰 마찰을 빚고 있는 판공호의 다리를 건설하고 있는 것이 위성사진으로 밝혀진 것입니다. 이곳에선 2020년 이후 양측 간의 충돌이 계속되고 있는데 2020년 5월 양국 군인들이 돌과 몽둥이로 난투극을 벌였고 9월에는 45년 만에 총격전까지 발생했습니다. 총격전까지 벌어질 정도니 판공호가 양쪽 모두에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판공호는 인도에게 있어 방어를 위해 중요한 지형이고 중국에게는 공격의 걸림돌이 되는 곳입니다. 이 때문에 인도는 방어를 위해 판공호가 자연 그대로 있어야 하고 중국은 공격을 위해 판공호를 넘을 수 있는 다리를 건설하고 있던 겁니다. 인도 매체 더 힌두는 중국이 다리를 완성하면 호수 남북을 직통으로 오가는 중국군의 이동축이 될 것이라며 북쪽 쿠르낙 요새에서 남쪽 군사기지까지 이동시간이 12시간에서 3시간에서 4시간으로 단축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중국은 곧바로 15식 경전차를 인도와 국경 분쟁을 벌이고 있는 서부 전구 예하 부대에 배치하며 인도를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중국이 15식 경전차를 개발하고 국경에 배치한 데에는 과거 인도 육군의 경전차에 처참하게 당한 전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1962년 인도는 중국과의 국경 분쟁 당시 프랑스제 AMX-13 경전차를 이용해 그 위력을 실제로 경험했는데요. 당시 중국군은 고원지대에서 전차가 작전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육중한 전차는 도로가 발달하지 못한 산악지형에서 제대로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이 상식이고, 중국이 인도와 국경 분쟁을 벌이던 지역은 워낙 고도가 높아 산소 밀도가 희박해 전차나 차량의 엔진이 제 성능을 발휘하지 못할 것이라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도는 프랑스가 해외 식민지 긴급 전개용으로 개발한 AMX-13 경전차를 고원지대에 투입해 놀라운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도가 이렇게 중국을 상대로 큰 효과를 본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전차 개발에 소홀히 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인도군에서 경전차는 사라진 반면 경전차에 당했던 중국은 경전차를 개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상황을 파악하고 뒤늦게 경전차 사업에 뛰어든 인도에겐 선택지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경전차라는 무기체계 자체가 주류에서 밀려나 생산하는 나라가 거의 없어 결국에는 새로 개발하는 수밖에 없었는데요. 여기서 인도는 한국과의 협력 관계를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인도는 한국으로부터 K9을 도입해 운용하면서 대단히 만족하고 있었는데요. K9의 차체 성능이 뛰어난 것을 떠올린 것입니다. 심지어 경전차로 개조하기에도 최적의 성능입니다. 포탑이 전차에 비해 훨씬 육중했고 그래서 차체 역시 그걸 버틸 수 있는 견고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개당 40kg이 넘는 155mm 포탄 48개, 288개의 장약, 거기에 52구경장 155mm 포까지 탑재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경전차로는 출력이 남아도는 것입니다. K9의 포탑 대신 비교적 가벼운 경전차용 105mm 포탑을 올리는 것은 아주 간단한 일이며 심지어는 그러고도 출력이 남아서 일반적인 전차 포탑인 120mm 포탑을 탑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래저래 인도에게 K9 자주포는 인도와 중국의 국경 지역을 방어하는 최일선의 무기체계로 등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K9 자주포가 중국의 야욕을 강제로 진압해버렸습니다. 중국과 인도는 견원지간이나 다름없는데요. 국경 분쟁으로 민감한 지역에서 인도군이 배치한 K9에 겁을 먹고 도발은커녕 꼬리를 내리는 모습까지 보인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제조 생산한 명품 자주포 K9의 뛰어난 성능이나 세계 자주포 시장에서의 위상 등은 더 이상 긴 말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실전 능력을 검증받지 못한 K9에게 세계 최고 자주포라는 수식어는 어울리지 않는다는 지적을 하기도 합니다.
스펙상으로는 괜찮지만 막상 전장에서도 만족할 만한 성능을 발휘할지는 알 수 없다는 얘기인데요. 아주 일리가 없는 말은 아닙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전만 해도 러시아는 미국에 이은 무기 수출 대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에서 러시아산 무기들이 예상과는 다르게 형편없는 모습을 보여주며 스펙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한 셈입니다. 그러나 K9 자주포는 허접한 러시아산 무기들과는 차원이 다르며 이미 실전에서 그 위력을 과시한 적도 있습니다. 상대는 중국의 자주포였는데요. 인도군은 최근 또다시 중국과의 접경 지역에서 대규모 K9 실사격 훈련을 통해 중국군의 기를 눌러놓았다고 합니다. 최근 인도 동부 라다크 지역에서 실시된 대규모 군사훈련 아그네야스트라원에서 인도군은 K9을 동원해 실사격 훈련을 벌이며 중국군에게 위력을 과시했습니다. 중국과 인도는 3,400km에 달하는 국경을 사이에 두고 50년째 영토 분쟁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2020년과 2022년에는 양측의 군인들끼리 충돌이 벌어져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현재 진행형으로 이어지고 있는 국경 분쟁에서 인도군은 완벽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 지난 2021년 특단의 조치를 내렸으니 바로 한국에서 도입한 K9 자주포를 국경에 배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아그네야스트라원 훈련을 통해 돌산지형에서도 거침없이 주행하고 산소가 부족한 고산지대에서도 완벽한 사격을 실시하는 모습을 선보이며 K9 자주포가 전 세계에서 명품이라고 불리는 이유를 완벽하게 증명해냈습니다. 2017년 백문 도입 계약 이후 인도 방산업체 라르센앤투브로에서 라이센스 생산하여 인도군에 납품되고 있는 K9 바지라는 인도 국경지대의 험준한 환경 속에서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보강된 설계가 적용되었는데요. 덕분에 해발 3,500m의 역대 최저기온이 영하 52도에 달하는 라다크 사막 지역에서도 아무런 이상 없이 임무를 수행하는 게 가능했습니다. 그럼에도 중국은 한국 무기의 우수성을 인정하지 않으려 하고 있었지만 이제 K9을 보유한 인도군과 실전에서 맞서야 할 수도 있게 되면서 무시만 하고 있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 불안함을 감추기 위해서인지 중국 언론에서는 인도의 K9 바지라가 결코 중국산 자주포 PLG-05의 상대가 될 수 없을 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2005년 중국에서 개발해 배치한 차세대 155mm 자주포 PLG-05는 서구식 자주포와 유사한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주장에 따르면 이 자주포의 사거리가 50km에 달하며 분당 10발 연속 사격이 가능하고 단독으로 TOT 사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PLG-05의 실사격 장면을 본다면 누구도 동의하지 못할 텐데요. 중국은 PLG-05의 성능을 과시하기 위해 훈련 영상을 여러 차례 공개했었습니다. 그런데 중국 정부의 의도와 다르게 PLG-05 자주포가 반동을 전혀 잡지 못하고 앞뒤로 휘청거리는 장면이 드러나며 오히려 PLG-05가 수준 미달의 자주포라는 사실만 전 세계에 공개하고 말았습니다. 덕분에 PLG-05 자주포는 춤추는 자주포라는 불명예스러운 별명을 얻어야 했습니다.
특히 연달아 발사한 포탄을 한 목표 지점에 동시에 착탄시켜야 하는 TOT 사격은 고도의 정밀성을 요하기 때문에 정밀한 반동 제어 능력이 필수적인데요. 한 발 쏠 때마다 만취한 사람처럼 휘청거리는 PLG-05 같은 자주포로 TOT 사격을 실시하는 건 아무리 베테랑 포병이라 해도 불가능한 일이죠. 이러한 현상은 PLG-05 자주포의 차대와 현가장치가 부실했기에 발생한 문제입니다. 차체가 반동을 전혀 잡아주지 못하니 포신이 멋대로 흔들리고 차체가 뒤로 밀려나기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러한 상태에서는 중국에서 주장하는 분당 10발 연속 사격 역시 가능할 리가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중국의 최신형 자주포인 PCL-181도 K9의 상대가 되지 않을 것은 자명합니다. 중국의 PCL-181은 2019년에 배치를 시작한 중국의 최신형 자주포이다 보니 많은 정보가 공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공개된 정보를 종합해보면 전장 6.5m, 전폭 2.6m, 전고 3.6m에 155mm 52구경장 주포를 탑재한 6x6 차륜형 자주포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 덕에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중국 측의 주장대로라면 도로에서 시속 100km의 주행이 가능합니다. K9의 최대 속도가 시속 67km라는 걸 생각하면 상당히 빠른 건데요. 그러나 이를 제외하면 거의 모든 면에서 K9이 PCL-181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차륜형이라는 한계 때문에 적재 공간이 부족한 PCL-181은 한 번에 총 27발의 포탄을 탑재할 수 있는 반면 K9은 1.7배나 많은 48발의 포탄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즉 전투지속 능력면에서 애초에 비교가 불가능한 건데요. 게다가 공격 속도 면에서도 압도적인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K9의 경우 급속 사격 시 15초당 3발, 바지라는 30초에 3발을 발사할 수 있고 최대 발사 속도는 분당 6에서 8발에 달합니다. 하지만 이에 대응한다는 중국의 PCL-181은 분당 4발에서 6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차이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K9의 운용 인원은 5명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는 포반장, 부사수까지 포함한 최대 운영 인원이고 극단적으로 인원을 줄이면 최소 3명으로도 충분히 운용이 가능합니다. 별다른 추가 장비 없이 K9 한 대로도 사격 재원 산출과 타격을 가능하게 만든 훌륭한 전자장비 덕분인데요. 반면 PCL-181은 기본 최소 6명의 인원이 필요합니다. 최대치로 따지면 K9은 PCL-181에 비해 거의 절반의 인원이 절반에도 못 미치는 시간으로 2배 이상의 화력을 퍼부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자주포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사거리와 정확성 면에서도 PCL-181은 K9에 비해 상당히 불리한 모양새입니다. 먼저 K9은 47톤, 바지라는 50톤에 달하는 육중한 무게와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155mm 52 구경장에 성공한 만큼 뛰어난 성능의 현수장치를 탑재한 덕분에 상당히 높은 반동 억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K9의 주태복좌기는 두 개의 유압식 후퇴 브레이크와 내부 완충기, 공압식 원복장치 등으로 사격에서 포신의 좌우 움직임을 최소화합니다.
반면 PCL-181은 25톤에 불과한 가벼운 무게와 차륜형 자주포의 한계로 인해 반동을 제대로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이것만 봐도 차체까지 널을 뛰는 PCL-181의 높은 명중률을 기대하기란 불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PCL-181 같은 차륜형 자주포는 대부분 구조적인 한계 때문에 견인포와 마찬가지로 땅에 지지대를 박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이 때문에 PCL-181은 아무리 빨라도 최소 1에서 2분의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K9이 고작 30초면 초탄을 발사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 상당히 큰 차이인데요. 심지어 공격 범위에서도 K9은 꾸준한 포탄 개량으로 K315 힐의 포탄 사용 시 최대 55km까지 타격이 가능한 반면 PCL-181의 최대 사거리는 고작 40km에 불과합니다. 이 정도면 왜 전문가들이 PCL-181보다 K9이 한 단계 위라고 주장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의 무기체계는 객관적인 지표에서는 준수한 듯 보이지만 하나씩 뜯어보기 시작하면 엉성한 부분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와는 달리 K9 자주포는 우리 군에서만 1200문을 운용 중이고 8개국에 600여 문이 수출되어 세계 점유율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현재 수출을 위해 생산이 진행 중인 물량까지 합친다면 K9 자주포 판매 대수는 총 3,000대를 넘어서게 되죠. 이런 K9 자주포와 중국의 깡통 자주포가 맞붙는다면 승패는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K9 자주포의 성능에 매우 만족한 인도 육군은 기존 계약했던 100대에 이어 200대를 추가로 발주하며 인도군의 포병 전력을 K9으로 대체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K9 자주포의 뛰어난 성능과 더불어 제조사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완벽한 품질 관리 덕분이었는데요. 사실 계약이 체결되고 인도 방산기업의 기술 전수를 통한 라이센스 생산을 하겠다고 밝혔을 때 많은 우려가 있었습니다. 아준전차와 테자스만 보더라도 인도 방산기업의 실태를 뻔히 알 수 있는데 인도의 K9 생산을 맡겼다가 품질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면 한국무기 전체 이미지가 실추될 수 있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2018년부터 지금까지 100여 대의 K9 자주포를 납품하는 동안 인도군에서 K9 자주포의 품질에 불만을 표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러시아 제무기들을 인도에서 라이센스 생산했을 때 불량품이 쏟아져 나왔던 것과 대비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만큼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서 품질 관리를 위해 라르센앤투브로를 얼마나 철저히 교육했는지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인도에서 생산된 첫 번째 K9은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빨리 출고되어 인도 총리가 일정보다 빠르다며 한국 방산업체의 완벽한 일처리에 감탄을 터뜨리기도 했었죠. 인도 방산업계에서 개발 연기와 납품 지연은 일상이었기에 한국의 놀라운 일처리 속도는 인도 국방부에 큰 신뢰를 주었고 2022년 K9 200대 추가 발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2028년까지 인도군의 K9 자주포는 300대가 배치될 예정으로 중국군이 보유한 PLG-05 자주포 또한 동일해지게 됩니다.
압도적인 성능 우위를 차지하고 대수까지 동일해진다면 다음번 인도와 중국의 무력 충돌이 벌어졌을 경우 승패는 이미 결정난 것이나 다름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K9 자주포는 실전에서 중국의 자주포를 박살낸 적이 있습니다. 2019년 카슈미르를 둘러싼 인도, 파키스탄 간의 분쟁 당시 인도군의 K9 바지라가 중국이 개발한 차륜형 자주포인 PCL-09의 수출형 SH-1을 압살해버린 것입니다. 중국이 K9 얘기만 나오면 부들거리며 폄하하려는 것도 이런 치욕을 겪었기 때문인데요. 허풍에서는 중국이 우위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성능과 위력에서는 중국 자주포가 K9 자주포를 상대로 승전을 거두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